그리고 장한나 씨, 전현무 씨께는 이제 이 프로그램이 어쨌든 성공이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이 프로그램을 촬영하시고 또 관찰하시면서 좀 성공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스스로 다시 생각해야 된 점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박세리 씨부터 월드 클래스로서 또 공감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우선 이 장한나 씨의 일상, 그러니까 지금 흔히 말씀하신 것처럼 관찰 예능이라는 게 뭐 다른 타 방송도 그렇고 요즘에는 좀 많이 관심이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선 첫 번째는 그 분야가 다를 뿐 생각하고 일상생활 갖고 있는 루틴, 무엇을 생각하는지도 너무 또렷하게 공감이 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되게 어느 정도는 저도 인식을 하고 있었고 또 프로그램 자체적으로도 보통 예능이라면 뭐 보여줘야 할 재미라든가 웃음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어거지로 만들어지거나 뭐 예를 들면 뭐 짜여진 뭐 대본이나 그런 게 있는 게 아니듯이 그냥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내 갖고 있는 직업, 내 갖고 있는 거에 대한 책임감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생활 속에 보여주는 게 자연스럽게 굉장히 재미있는 재미 요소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 또한 마찬가지로 뭐 방송을 보고 예능 보는 걸 좋아하지만 전혀 다른 내용의 컨텐츠인 게 확실해졌던 것 같아요. 물론 처음으로 이 PD님하고 사전 미팅을 하면서 이 방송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도 저는 내용이 굉장히 첫 번째 굉장히 좋았었어요. 그래서 이 방송을 하기로 선택을 했었던 거고, 두 번째도 가장 큰 장점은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이 아닌 먼 타국에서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그 자리까지, 그러니까 정상까지 가기 위해서의 무한 노력과 열정으로 어느 정도까지 사람이 지금 저 또한 저도 선수 생활 오랫동안 했었지만 그런 보여지지 않는 이 삶이 이제 보여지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뭐 되게 지루하거나 따분함이 아니고 굉장히 감동적이지만 굉장히 유쾌하고 그렇게 이런 밝은 이런 에너지가 있어서 내가 힘들어도 힘든 걸 모르고 계속 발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그게 굉장히 좋은 거를 영향을 줄 수 있는 에너지가 전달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 같더라고요. 물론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물론 뭐 제작진 분들이 더 많은 노력을 하셨고 해외 나가서 뭐 여러 많은 곳을 다니시면서 이 관찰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힘든 부분이긴 했었는데 너무 잘 묻어났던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운 포인트일 수도 있는데 그걸 너무 잘 잡아주셨고, 그리고 약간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가 굉장히 잘 전달이 될 것 같은 프로그램인 것 같더라고요. 저 또한 제가 선수 생활 해외에서 많이 해봤지만 그런 감정들이 전 너무 자연스럽게 잘 이해가 되고 저도 스며들게 하겠지만 서로 둘이 옆에 앉으면서 한나 씨랑 정말 자연스럽게 그냥 같이 옆에 있었던 것처럼 소통이 가능할 정도로 그런 감정들이 굉장히 잘 오고 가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아마 시청자분들한테도 많이 전달이 잘 될 것 같고 프로그램 자체는 진짜 너무너무 좀 기대가 되는 프로그램은 맞습니다. 물론 저희 환경이 열악해서 여러모로 <laughs> 불편한 점이 있었지만더러 프로그램 잘 되면 뭐 좀 더 달라진다고 말씀하셨긴 하셨는데 첫 번째 저 모자 좀 벗겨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뭐 여하튼 여러모로 이 그 방송에 대한 또 프로그램에 대한 의미나 취지가 너무 좋았었던 게 아마 지금 그대로 묻어나올 것 같아서, 그리고 한나 씨도 그렇고 물론 많은 분들이 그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많이 노력을 하고 또 한국에 대한 국위선양을 하고 계신데 그런 걸 솔직히 보기가 흔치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콘텐츠를 만들었다는 것도 굉장히 정말 남다른 아이디어가 계신 분 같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같이 물론 첫 촬영을 했지만 저 또한 저 촬영 당시 그 영상을 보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볼 때는 정말 재밌게 즐겁게 봤던 것 같아요. 뭐 정말 뭐랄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웃음 포인트가 아니고 감동을 주면서 웃음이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 그래서 굉장히 좀 많은 분들도 저랑 같은 생각을 보고 계시지 않을까라는 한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진정성 있는 공감이 아마 시청자들도 동일하게 공감하시면서 보시지 않을까 이런 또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전현무 씨와 또 장한나 씨도, 우리 장한나 씨부터 네, 성공에 대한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청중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보실 때 아, 성공이다 하는 그런 어떻게 성공으로 캐치가 되고 보이는 한 순간이 터닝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Breakthrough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그리고 특히 이번에 또 촬영을 하면서 다시 한번 느낀 게 있다면, 성공은 그 정상이란 자리에 올라가서 쭉 있는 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더 끊임없이 싸워야 되고 더 치열하게 노력을 해야 하고 그 일에 더욱더 미쳐 있어서 정말 나 자신을 설득시키는 게 그게 진정한 성공 같아요. 그러니까 남들이 와우 하는 것보다 내가 나에게 응, 잘했어. 오늘 정말로 최선을 다했고 열심히 했고 즐겼어. 오늘 제대로 미쳐 있었어. 너무 좋았어. 재밌었어. 그게 진정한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제 일상이 정말 잘 자는 시간조차도 밥 먹는 시간조차도 최고의 연주를 하기 위해서 오로지 그 목표만을 위해서 저의 일상이 음악을 중심에 두고 흘러가는데 저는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데 이창수 PD님께서 이게 너무 재밌으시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는 사람 없어요. 저는 다 이러잖아요. 이거 너무 정상인데요. 이게 예능이 된다고요? 관찰 예능이 된다고요? 이창수 PD님께서는 계속 이거 너무 재밌어요. 너무 신선해요. 너무 이상한데 이런 사람 없어요, 한나 씨. 그래서 저란 사람은 이렇게 삽니다. 저의 삶은 이렇습니다. 지구가 좁지만 크고 넓고 저희가 다 같은 사람이지만 다 다른 개개인의 삶을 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새로운 일상거리, 새로운 생각거리, 새로운 느낌거리를 이제 나눠드릴 수 있다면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 또 즐거움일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 박세리 감독님, 세리 언니께서 말씀하셨지만 정말 저 스튜디오에서 녹화하는 내내 그러셨죠. <laughs> 박 감독님도 그러셨죠. 아시잖아요. 골프채 갖고 주무셔봤죠? 저도 첼로 안고 잡았어요. 너무 공감 포인트가 많아서 정말 예은 씨도 그렇고 현무 씨도 그렇고 다 세리 씨와 함께 그 MC분들 각각의 역할이 톡톡 튀는 것 같아서 저로서는 너무 즐겁고 좋았어요. 네.
지금 너무 즐겁고 좋다는 게 얼굴만 봐도 느껴지거든요. 너무 행복하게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리고 또 대한민국 성공의 표본 MC 우리 전현무 씨 어떠세요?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원래 클래식에 관심이 없었어요.
네.
사실 뭐 장한나 씨께 좀 죄송한 말씀입니다만 오케스트라 그림만 봐도 좀 따분하고 지루하고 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장한나 씨를 관찰하면서 저는 클래식 팬이 됐고요. <laughs> 진짜로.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장한나 씨가 푹 빠져 있는 뮤지션의 책을 제가 사서 오늘 사인을 받았습니다.
브라보.
네.
<laughs> 현무 씨.
그 정도로 진짜 관심 없었거든요. 정말 따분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는 저는 관심이 없었지만 이 장한나 감독님의 그 뭐랄까요, 그 일상을 보면서 아, 뭐가 저 사람을 저렇게 미치게 만들었을까? 너무 궁금한 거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저거를? 그래서 그거를 연구하고 싶은 생각이 막 들면서 아, 이러니까 이 분야에 성공을 했구나. 정말 미치지 않고는 그 경지에 미치지 못하는구나. 그걸 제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장한나 씨 덕분에 좀 클래식을 좀 듣기 시작을 했고, 그 장한나 씨 이제 지휘하는 모습도 좀 볼 생각이고, 마찬가지로 이제 김상식 감독님도 나오는데 사실 축구에 관심 없는 분들은 뭐 안 볼래 이럴 수 있어요. 근데 축구에 관심이 없어도 그분의 일상을 보니 아, 저분이 저래서 성공을 했구나. 저래서 베트남 국가대표팀을 우승으로 이끌었구나. 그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클래식에 관심이 없어도 축구에 관심이 없어도 보시면 아, 이래서 성공을 하는구나를 자연스럽게 느끼게 된다는 생각이 들고, 저도 사실은 방송에 미쳐서 이제 풀이까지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저조차도 이제 타성에 젖어서 방송할 때가 꽤 많거든요. 일이 많다 보니까. 근데 저도 초심을 느끼게 되는, 제가 가장 미쳐 있을 때가 KBS에서 루시퍼 출 때였거든요. <laughs> 그때를 떠올렸어요. 아, 내가 미쳐 도라이였지 나도. 근데 왜 내가 이렇게 타성에 젖어 있지? 저 자신을 좀 반추해보는 또 계기가 되는 프로여서 성공에 대한 책들도 많고 컨텐츠 많지만 어떻게 보면 다 이제 이렇게 가르쳐주는 영상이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는 컨텐츠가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아주 유익하고 재밌는 방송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현무 씨도 초심을 찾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크레이지 리치 코리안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